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2022년 10월 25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비는 전일 대비 0.64% 상승한 39,400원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기술적으로 보시면요, 사실 오늘 좀 조마조마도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예전 같았으면은 요런 거 나온 다음에 또 정말 음봉이 딱 떨어지면서 그 다음 또 사람 짐 빠지게 했던 기억이 왕왕 있었기에 그랬었는데요. 오늘은 그런 모습은 아니어서 다행인 하루였고요. 기술적으로 보셔도 여기 확실한 하방 지지 라인, 여기 위에 올라섰다는 게 좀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간만에 보셔도 5일선 위에 안착을 했다는 것도 좀 많이 좋아 보이고요. 글쎄 바라건대 뭐 하루 정도 아니면 이틀 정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쉬고, 물론 뭐 내일 곧장 나도 좋고요. 뭐 여기서 하루 이틀 정도 쉬고 이번 주 내로 GBM 소식이 나와준다면 어느 정도 그림도 완성이 되는 것 같아서 참 좋을 것 같네요. 예, 개인적인 바람은 그렇습니다. 뭐 근데 사실 우리 모두 좀 바라고 있죠. 엘생도 그렇고요. 엘생도 엘비랑 거의 비슷하고 뭐 하루 이틀 정도 좀 더 옆으로 쉬어줘도 괜찮은 그림이 나올 것 같고요. 엘제도 그렇습니다. 엘제도 뭐 하루 이틀 정도 좀 더 옆으로 겨도 상당히 좀 괜찮을 것 같고, 엘글 역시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글쎄 개인적으로는 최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엘테라 같은 경우가 엘비 관련주 중에서 글쎄 제가 보기에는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 엘테라가 뭐 나름 지금 당장 기다리는 거는 GBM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엘테라도 보시면 뭐 하루 이틀 정도 옆으로 좀 더 쉬어준다면, 옆으로요 어느 정도 이제 눌림목이 완성이 되는 구간이기에 글쎄 엘비도 그렇고 엘생도 그렇고 엘제, 엘글, 엘테라까지 글쎄 뭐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 뭐 그림은 어느 정도 완성돼 가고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주가행 자료를 좀 보시면요. 여기 임핀지 같은 경우는요. 임핀지는 임주도랑 병용요법으로 절제 수술 불가성 HCC 치료제로 오늘 허가 취득을 했다는 소식인데, 보시면 1차 지표 미충족으로도 사망 위험성을 줄였기에 허가해 주었는데, 엘비 같은 경우는 압도적 수치를 보여줬죠. 그래서 우리 리보도 가능성이 좀 더 크지 않겠느냐라는 소식도 전해줬고요.
그리고 여기에 혁신 신약에 대한 기사까지 올려줬는데 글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우리가 여기 대해서는 충분히 이미 다 숙지를 하고 있는 내용인데 왜 다시 좀 보냐면, 왜냐면 지난 그러니까 10월 7일 날 이미 엘비에서는 선양 남성암으로 FDA에 혁신 치료제 신청을 했습니다. 이게 많이 아쉽죠. 이게 사실 정말 큰 재료인데 꿈쩍도 안 해서 좀 많이 좀 당황스러워요. 근데 사실 이게 이제 NDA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혁신 치료제를 신청을 했다는 건. 그래서 정식 절차보다 더 빠르게 NDA를 진행하겠다라는 건데, 글쎄 뭐 꿈쩍이지 않아서 <laughs> 여간 좀 당황했습니다. 물론 그 당시 때는 또 이제 1차 발행가 결정이 있을 때여서 뭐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지나고 나보니까 이게 과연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이미 혁신치료제로 신청을 했고, 잘 아시겠지만 엘비 전략이 그렇습니다. 혁신신약도 그렇고 여기 희귀의약품 제도까지 이용해서 가급적 빠른 침투, 빨리 시장을 침투해서 확대하겠다라는 게 목적이기에 오늘 요 뉴스 나온 김에 다시 한번 좀 복수 차원에서 간단하게만 좀 살펴보고요. 좀 전에 살펴봤던 여기 임핀지 같은 경우도 약 6개월 만에 승인을 받았어요. 그래서 혁신치료제가 지정이 되면은 확실히 빨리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 FDA의 혁신치료제로 지정이 되면 FDA의 집중관리, 승인기간 단축 등 혜택이 많은데, 그래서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혁신신약 개발에 앞장을 서고 있습니다. 혁신신약이란 기존 치료제가 없는 질병을 고치는 신약인데요. 첫 번째 조건이 심각한 질환이어야 되고요. 두 번째, 기존 치료법 대비 임상적으로 상당한 개선을 보여주는 예비 임상 근거를 포함한 치료제를 지칭을 한다고 합니다. 요게 이제 정의고, 그래서 요런 경우, 요런 경우, 요런 경우, 요런 경우 포함이 됩니다. 작년 이제 FDA에서 승인된 신약을 좀 분석을 해봤더니 54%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고, 항암 분야로 좀 더 범위를 좁히면 3분의 2 이상이 됩니다. 참고 좀 해주시고, 여기 FDA 혁신 신약으로 지정한 의약품 같은 경우는요, 우선 심사 제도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심사 기간의 획기적인 감소 8개월 이내입니다. 이내, 예. 그리고 플러스 패스트트랙까지 사용이 가능한데요. 혁신 신약으로 지정된 약물은 대부분 우선 심사 대상으로 지정되기 때문에 승인까지 평균 약 7.5개월 정도에 걸린대요. 일반적인 NDA는 1년인데 그거보다 훨씬 더 기간을 단축을 하고, 요 이내이기 때문에 기간은 더 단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혁신신약으로 지정되면 잘 아시겠지만 패스트트랙 모든 혜택을 다 이용할 수도 있고요.
이미 우리 리보 같은 경우는 선양낭성을 대상으로 해서 FDA의 혁신신약 신청을 완료를 했고요. 선양낭성암 같은 경우는 희귀질환으로 이제 외과수술, 방사선 치료 외에 아직 허가받은 치료제가 없어서 미충족 수요가 큰 암 중 하나이기 때문에 혁신치료제로 충분히 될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된다면 좀 전에 우리가 살펴봤던 우선심사 제도 그리고 패스트트랙 제도까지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 마지막인데 이건 뭐 엘비그룹에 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전략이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FDA 승인을 위해서는 혁신신약이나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받으면 개발 기간도 단축이 되고 혜택까지 받을 수 있기에 더 좋다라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제 올해 이제 엘비의 목표가 최소한 선양 남성암에 대해서 NDA 신청하겠다라는 목표잖아요. 그 전에 혁신 신약 지정 소식도 사실 지금 당장은 뭐 GBM을 기다리고 있는데 요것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재료는 맞긴 맞아요. 우리가 잠시 잊었는데 이것도 큰 재료이기 때문에 잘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죠. 날이 많이 서늘해졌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